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회동이 사실상 빈손으로 끝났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 추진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. 향후 정국을 과연 이분은 어떻게 보고 있을지 김부겸 전 총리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예, 총리님, 지금 뭐 한 걸음 떨어져서 최근에 정치 상황을 지켜보고 계실 건데 에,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이 백 점 만점으로 한 사람은 몇 점 정도 주시겠습니까?
네. 정치 자체를 안 하시는데 뭘 평가할 게 있겠습니까?
아, 예.
오히려 지금 많은 분들이 특히 뭐 국민들하고 얘기를 나눠보면 결국은 국민이 정치 걱정이 많아요.
예.
그러면 결국은 국민을 걱정하는 정치를 하라고 대통령을 뽑고 이렇게 했는데 지금 거의 강대강 대통령이 결심하면 너희들은 따르라는 식으로 했으니까 여야 관계, 뭐 남북 관계, 의정 관계, 심지어 이제 어제 회동을 보면 대통령과 여당 관계도 지금 사실은 뭐 거의 나는 내 갈 길 갈 테니까 따라오라는 식인데 이렇게 되면 이건 뭐 정치란 것 자체를 부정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.
예. 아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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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예.
그건 뭐 평가할 게 없죠.
대통령이 정치인인데 평가할 수 있을 만한 정치 자체를 안 하고 있다는 말씀은
아니, 아니 김선생 지금 혹시 기억나세요?
예.
대통령이 야 이런 장면은 조금 멋지게 하나 해냈다.
음.
그래서 국민들이 어우 정말 기분이 좋다.
음. 예.
나라를 위해서 어려운 결정을 했다라고 할 만한 게 지금 없잖아요.
음.
그건 아마 뭐 아마 저 외교 관계를 가지고 대통령께서는 좀 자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뭐 미국의 대선 결과라든가 이런 걸 하고 본다면 이 정부 출범 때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렸던 것 중에 지금 뭘 제대로 국민들이 납득할 만한 게 없지 않습니까?
예. 음. 그 총리님 혹시 저 대화, 협력, 설득 이런 정치의 본질 자체를 대통령이 깨닫지 못하고 하고 있지 않다 이런 말씀이신 건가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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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깨닫지 못하다기보다도 어쨌든 그게 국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대통령의 정치행위, 통치행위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?
예. 음. 예. 예. 음.
이렇게 되면 어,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제 역할을 해야 될 누구든지 이 상황 자체가 불안하죠. 음. 기업하시는 분들, 공직자들, 또 여의도에 있는 국회의원들 모두 다가 뭔가 성과가 나질 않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뭐 평가할 게 없네요. 예, 예.
그렇게 된 원인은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?
아마 대통령께서 어, 이분이 워낙 어쩌면 검사라는 그런 특별한 직역에 있다가 바로 정치권에 어, 이렇게 데뷔를 한 신셈이니까 대통령직에 대한 어떤 고민하실 시간이 부족하지 않았나.
예.
그래서 이게 결국은 무슨 권력 싸움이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.
아, 예.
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그나마 성공한 대통령이라고 평가받는 분들은 자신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렇게 끌고 가겠다 혹은 국민들에게 호소하겠다라는 정확한 포인트가 있었지 않습니까?
음. 네.
윤 대통령이 어찌 보면 아, 당시 국민들의 이렇게 마음을 확 휘어잡을 만한 뭐 그런 어떤 비전이라 할까 이런 걸 제시하신 건 제시한 적은 지금 기억이 안 나지 않습니까? 예, 예.
음, 알겠습니다.